자, 오늘은 2025년 6월 5일 코코피트 배지 컨테이너 직송 납품 현장입니다. 사이즈는 100에 15에 12, 레이어 7대3, 그리고 정식 구멍은 5개, 배수 구멍은 6개입니다. 저희 SJ는 이렇게 컨테이너 하역 조건이 갖추어져 있을 시 보다 저렴하게 항에서 현장으로 바로 납품을 진행해 드리기도 합니다. 이곳은 처음 컨테이너 하역 작업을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게 안내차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컨테이너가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은 이제 컨테이너 번호를 확인을 하고 이제 물건이 잘 맞게 왔는지 확인을 한 뒤에 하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컨테이너 하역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때 어떻게 하역 작업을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컨테이너를 개방하고 첫 번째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게차로 먼저 하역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들이 270장씩 한 팔레트로 2단 적재해서 잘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